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오랜만에 영양제, 어, 건강식품, 어, 식이보조제 이 관련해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어, 이 지금 보시는 제품이 스완슨 거거든요. 예, 스완슨 대표적인 식이보조제, 어, 건강식품 전문 회사고, 이게 뭐 미국에 있는 거죠. 예, 미국이고요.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한 겁니다. 네. 어, 백이십 캡슐 들어있고요. 어, 가격은, 어, 직접 보시고 보세요. 제가 이제 얼마다라고 하면은 각자 이렇게 찾아보는 가격이 각자 다르니까 제가 얼마다라고 하면은 마치 제가, 어, 그 가격이, 음, 유일한 걸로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 제품명을 보고, 어, 이런 인터넷 마켓이나 이런 데에서 좀 찾아보시면 바로, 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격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음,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한 거고요. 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에, milk thistle이라고 돼 있죠. 그리고, 어, dandelion and yellow dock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 어, 또 여기 밑에 보면은 detoxification support라고 돼 있죠. 어, 그러니까 디톡스가 좀 되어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되는 부분이고, 어, 기본적으로는, 어, natural liver cleanse, 그러니까 간, 간 깨끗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고 디톡스, 어, 효, 효과도 좀 볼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요 베이스는 milk thistle이에요. Milk thistle은 아시죠? 간에 좋은 거. 예, 많이들 드시고 계시잖아요. 특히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이나. 그 지금 성분을 보면은, 어, milk thistle 칠백 밀리그램, 어, dandelion root 이백오십 밀리그램, yellow dock root 이백오십 밀리그램, beet root, 비트 뿌리도 이제 좀 이렇게 부, 어, 첨부물로 같이 들어가 있는 거네요. 백 밀리그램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성분이 이제 세 가지를 이제 써놓은 부분이겠고요. Milk thistle은 뭐 간에 좋은 건 다 아실 테고, 어, dandelion 같은 경우는, 어, dandelion root, 다 뿌리를 말하는 거죠. 어, milk thistle은 이제 시드니까 열매를 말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게 dandelion이 민들레예요, 민들레. 민들레 뿌리도, 어, 지금 간이나 이런 쪽에 디톡스에 좀 도움이 되는, 간을 튼튼하게, 간을 깨끗하게 해주고 간에 도움이 되는 것 자체가 이제 디톡스 효과를 보는 거죠. 간이 안 좋으면은 사람이 다 망가지는 거잖아요. 어, 해독 작용을 하는데 우리 몸에서 가장, 어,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장기가 바로 간이기 때문에, 어, 옐, yellow dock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소리쟁이 식물인 거예요. 예, 소리쟁이라는 어떤 그런 식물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이제 뿌리가 일종의 뭐 습진 가려움 뭐 이런 조금 약간 몸의 어떤 염증, 가려움 뭐 이런 쪽에 좀 효과가 있는 걸로, 네, 뭐 위염, 염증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역시도 이제 디톡스 효과를 좀 볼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같이 첨가를 한, 거, 한 부분인 것 같고요. 어, beetroot는 뭐 어차피 설명 안 하셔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예, 비트니까요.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네 가지 종류를 같이 이렇게 한꺼번에 어, 이렇게 혼합으로 넣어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그 알약이 보통 보면은 되게 투명한, 그러니까 그 vegetable, vegetarian도 이제 먹을 수 있는, 채식주의자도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어, 그런 어, 알 그 제형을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예. 껍데기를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음, 어, 여기 보면 뭐 Natural Liver Support and 어, Detoxica-, Detoxification, 음, offer antioxidant support helping to maintain overall health and well-being. 그러니까 건강에 좋다는 거예요. 네, 그 디톡스, 어, 독소에 이렇게 독소를 어, 제거해주는 그런 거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어, 자연적인 어떤 간 건강을 위해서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어, 디톡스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괜찮습니다. 저는 이걸로 밀크시슬을 먹으면서 같이 효과를 보려고 꾸준히 섭취를 하고 있어요. 제가 먹는 걸 리뷰를 하고 있어요. 예, 제가 꾸준히 이것도 잠깐 먹, 먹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꾸준하게 먹고 있는 것들을 리뷰를 합니다. 생체 실험하면서 저한테 어, 괜찮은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뭐 사람마다 다르죠. 효과나 이런 부분들은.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예, 저는 이걸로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도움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약이 아니잖아요. 예, 식이 보조제여 가지고 이게 분말 형태로 이렇게 어, 가공 분말해 가지고 그 이것들을 있는 그대로 넣어놓은 거예요. 어떤 뭐 화학적 이런 영양 그 뭐 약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어, 식이 보조제 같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스완슨에서 만드는 일종의 그 영양제 건강보조식품들의 형태가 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건강을 생각한다면은 그 그냥 밀크시슬을 내가 먹고 있다라고 하면은 디톡스 효과까지 보고 싶다고 하면 어, 이 제품도 나쁘지 않다. 그 어차피 이런 그 알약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 어, 부형제들이 어쩔 수 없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 알약을 사람 몸에 먹을 수 있게끔 되어 있게 해야 되니까 그 알약을 만들게끔 하는 부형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뭐 other in, other ingredients에서 젤라틴, rice flour, magnesium stearate, 실리카 뭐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뭐 다 허, 허가가 나와가지고 큰 이상은 없기에 같이 넣을 수 있는, 이걸 만들기 위해서 넣을 수 있는 그 뭐 그 안정 안정되게 이렇게 해주는 거나 어 또 이렇게 모양을 갖추게끔 해주는데 이제 필요한 그런 어 부형제들인 건데 어 이거 자체가 막 몸에 갑자기 바로 뭐 안 좋은 역할을 한다거나 뭐 부작용이 있다거나 그럴 수- 그럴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걸로 만들었겠죠. 근데 또 많이 굳이 먹어 먹을 필요가 없는 이런 부분들이니까 어, 가급적이면은 이걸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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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걸 먹기보다는 이게 복합제로, 예, 한꺼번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걸 알약 알은 좀 커지겠죠. 근데 이제 못 먹을 크기는 아니고 절대 그냥 일반적인 크기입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같이 섞어 놓은 걸 한 번에 이렇게 먹는 게 아무래도 불필요한 것들을 어, 먹는 걸 좀 줄이는 그런 효과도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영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런 걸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 자기 몸을 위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뭐 가격도 나가고 오래 기다렸다가 꾸준히 챙겨 먹어야 되는 이런 영양제에 대해서 의외로 그 자기 몸을 잘 살피는 매니아층들은 되게 관심이 많은 반면에 또 이 소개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이걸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아예 관심 자체가 아예 없어요. 이 영양제, 영양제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뭐 밥이 보약이다 뭐 이러니까 그냥 밥이 보약 맞습니다. 골고루 편식 안 하고 반찬들을 되게 밥이랑 밥도 현미로 뭐 이렇게 잡곡 잡곡 넣어가지고 그리고 반찬도 골고루 야채나 막 이런 그런 것들 뭐 과일도 같이 잘 섭취해 준다는 가정하에 밥이 보약이라는 거지. 그 현대사회에서 막 그냥 이것저것 간단하게 막 편식 위주로 하고 뭐 그럴 경우에는 식이 보조제도 선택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근데 관심 자체가 없, 관심 자체가 없는 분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이런 소개를 하는 것은 사실 의미가 없기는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관심은 있는데 어, 뭘 먹어야 될지 잘 모르는 분들, 어, 좀 어떤 걸 기준으로 좀 먹어야 될지 모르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어느 정도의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가 되겠죠. 네.
어차피 지 건강 자기가 챙기는 겁니다. 예. 뭐 그거는 부모도 대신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저도 제 가족이나 가까운 분들한테는 이걸 직접 어 이렇게 소개해주고 직접 선물해주면서 한번 먹어보라고. 근데 이제 건강 상태가 정상적인 부분인 것을 전제로 하는 거지, 약, 그냥 말 그대로 치료와 약을 필요로 하고 있는 사람한테 그 대신으로 먹을 수 있게 하는 건 아닙니다. 보조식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걸 유지하거나 어, 나빠지지 않게 하는데 어, 도움을 받기 위한 그런 것들이다. 치료제가 아니다. 아, 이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